현재 미들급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카자흐스탄의 초신성 자니벡 알림 카눌리와 영국의 무패 복서 데니 디그넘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더블유비오 미들급 잠정 타이틀전을 벌이게 됩니다. 자니벡 알림 카눌리는 천구백구십삼 년생 스물아홉 살의 카자흐스탄 복서로 키 백팔십이 센티미터, 리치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사이즈와 사우스포 스탠스를 가지고 있고 십일 승 무패 칠 케이오의 전적을 보유하고 있는 미들급 상위권 탑레벨의 복서입니다. 아시아 선수권, 아시안게임, 세계선수권 대회 금메달을 따낸 훌륭한 아마 커리어를 남기고 이천십육 년 프로 무대로 전향하였고 풍부한 아마 커리어를 바탕으로 구 연승을 거두며 프로 무대에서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자니벡 알림 카눌리는 십 전째에 전 더블유비에이 미들급 챔피언 롭 브렌트와의 대결을 벌이게 되었고 압도적인 기량 차이를 보여주며 팔 라운드 기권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전 챔피언을 꺾고 검증의 무대를 통과한 알림 카눌리는 전 더블유비에이 미들급 챔피언 핫산 은지칸과의 대결을 벌이게 되었고 핫산 은지캄을 상대로 팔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전 챔피언 두 명을 연달아 잡아내며 이름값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니벡 알림 카눌리는 현재 더블유비오 미들급 랭킹 이 위에 올라와 있고 당장 타이틀전을 노릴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챔피언 타이틀을 노리고 있는 자니벡 알림 카눌리와 맞붙게 될 데니 디그넘은 천구백구십이 년생 서른 살의 영국 국적의 복서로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큰 키와 사우스포 스탠스 그리고 십사 승 일 무 팔 케이오의 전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데니 디그넘은 대부분 무명의 약체들과 싸워온 알려져 있지 않은 선수로 더블유비오 랭킹 삼 위에 오르게 되며 랭킹 이 위 알림 카눌리와의 잠정 타이틀전을 벌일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현재 더블유비오 미들급 타이틀을 지키고 있는 챔피언 드미트리우스 안드레이드는 잭 파커와의 슈퍼 미들급 잠정 타이틀전을 준비 중에 있고 슈퍼 미들급 안착에 성공한다면 미들급 타이틀을 반납하게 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번 더블유비오 미들급 잠정 타이틀전이 다음 더블유비오 미들급 챔피언을 결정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니벡 알림 카눌리와 데니 디그넘의 대결은 이미 클래스를 증명한 자니벡 알림 카눌리가 압도적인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 더블유비씨 슈퍼 미들급 챔피언이자 현 슈퍼 미들급 넘버원 top contender 데이비드 베나비데즈와 전 아이비에프 미들급 챔피언 데이비드 르뮤의 대결이 오월 이십일일 미국 애리조나 피닉스에서 더블유비씨 슈퍼 미들급 잠정 타이틀을 두고 맞붙게 됩니다. 데이비드 베나비데즈는 천구백구십육 년생 스물다섯 살의 미국 국적의 복서로 키 백팔십사 센티미터, 리치 백팔십구 센티미터라는 훌륭한 사이즈와 orthodox stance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오 승 무패 이십이 케이오의 뛰어난 전적과 팔십팔 퍼센트의 높은 케이오율을 보유하고 있는 강타자로 슈퍼 미들급 내에서 undisputed 챔피언 카넬로 알바레즈의 유일한 대항마로 손꼽히고 있는 선수입니다. 데이비드 베나비데즈는 이십오 연승을 거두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무적의 복서이지만 코카인 양성 반응과 계체 실패로 두 번이나 타이틀을 박탈당한 전과가 있는 문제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데이비드 베나비데즈와 맞붙게 될 데이비드 르뮤는 천구백팔십팔 년생 서른세 살의 미국 국적의 복서로 키 백칠십칠 센티미터, 리치 백칠십팔 센티미터라는 슈퍼 미들급에서는 조금 작은 사이즈와 orthodox stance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십삼 승 사 패 삼십육 케이오의 베테랑급 전적과 마흔세 번의 승리 중 서른여섯 번의 케이오승을 만들어낸 hard puncher로 아이비에프 미들급 챔피언에 오른 적 있는 실력 있는 강타자입니다. 데이비드 르뮤가 당한 네 번의 패배는 마르코 안토니오 루비오, 요아킴 알신, 게나디 골로프킨, 빌리 조 사운더스에게 당했습니다. 데이비드 르뮤는 오랫동안 미들급에서 싸워온 선수로 크루저급과 라이트 헤비급에서도 싸워본 적 있는 데이비드 베나비데즈에게 physical적인 면에서 큰 격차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로날드 가브릴, 앤서니 디렐, 로머 알렉시스 앙굴로 등의 백팔십 후반대의 거대한 선수들도 파워로 찍어 눌렀던 데이비드 베나비데즈의 파워 복싱이 아래 체급인 미들급에서 파워 캐릭으로 한계를 보였던 데이비드 르뮤를 압살할 것으로 결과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 대결은 슈퍼 미들급의 대표적인 인자강 복서 데이비드 베나비데즈와 미들급에서 한계를 보였던 hard puncher 데이비드 르뮤의 대결로 승자는 더블유비씨 슈퍼 미들급 잠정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게 되며 슈퍼 미들급 undisputed 챔피언 카넬로 알바레즈와의 빅매치를 노릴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대결은 라이트 헤비급 top contender의 자리를 노리고 있는 라이트 헤비급의 희망 조슈아 부아시와 드미트리 비볼을 고전시킨 적 있는 라이트 헤비급의 조용한 강자 크레이그 리차즈의 대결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 영국 런던에서 치러지게 될 예정입니다. 조슈아 부아시는 천구백구십삼 년생 스물아홉 살 가나 태생의 영국인 복서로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 리치 백팔십구 센티미터라는 훌륭한 사이즈와 orthodox stance를 가지고 있습니다. 리우 올림픽 라이트 헤비급에서 동메달을 따낸 아마추어 강자 출신으로 이천십칠 년 칠월 프로 무대로 전향하여 현재까지 십오 승 무패 십삼 케이오의 연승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조슈아 부아시와 맞붙게 될 크레이그 리차즈는 천구백구십 년생 서른두 살의 영국인 복서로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 리치 백팔십오 센티미터라는 준수한 사이즈와 orthodox stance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칠 승 일 무 이 패 십 케이오의 준수한 프로 커리어를 가지고 있고 프랭크 부글리오니, 드미트리 비볼에게 판정패를 당한 전적이 있습니다. 라이트 헤비급에서 큰 기대를 받는 선수는 아니지만 무결점의 챔피언 드미트리 비볼과 가장 잘 싸웠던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대결은 기본기, 사이즈, 스피드, 파워가 모두 최상급인 라이트 헤비급 최고의 기대주 조슈아 부아시가 원거리에서 스트레이트 위주의 단순한 아웃복싱을 하는 크레이그 리차즈를 압도할 것으로 예상하지만 크레이그 리차즈는 거리 싸움에서만큼은 만만치 않은 기량을 갖춘 선수이기 때문에 조슈아 부아시에게 좋은 검증의 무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대결의 승자는 슈퍼 미들급에서 올라온 카넬로 알바레즈, 질베르토 라미레즈, 칼럼 스미스와 함께 더블유비에이 챔피언 드미트리 비볼, 더블유비씨 아이비에프 챔피언 아투르 베테르비에프, 더블유비오 챔피언 조 스미스 주니어가 지키고 있는 타이틀 전선을 위협할 top contender의 자리에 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 벌어질 예정이었던 드미트리우스 안드레이드와 잭 파커의 더블유비오 슈퍼 미들급 잠정 타이틀전은 드미트리우스 안드레이드의 어깨 부상으로 인해 잠정 연기되었습니다. 이번 주말은 미들급, 슈퍼 미들급, 라이트 헤비급 최고의 top contender들의 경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월 셋째 주 해외복싱 경기들 즐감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